성간탄 개구대기다 진짜.
알겠습니다. 여기는 노바.
그러니까 잘못 뜨고 왔어 무기를.
첫 번째 주둔지를 확보했다.
불검 셋.
이제 훨씬 수월하게 저그를 막을 수 있을 거야.
스타투요 자주 하죠? 자주 하는 편이야 이 정도면.
조심하십시오. 스캔에 따르면 적 비행체가 남동쪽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와, 뭐가 자꾸 기어오는 거야. 어이씨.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멀티라도 있으면 힘으로 밀어버릴 텐데. 이것도 뭐야? 이거 구하러 가라고? 장비 있네 또. 와, 뮤탈리스크 못 잡는다. 정말 구데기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나 이제 뭘 할 수가 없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곰 3마리 뽑았나? 야, 씨.
반드시 해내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찬란한 다리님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조진 것 같은데 나 이번 판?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핵?
이동 중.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들어가라 들어가라. 꼭 이렇게 들어갈라 하면 기억 나와. 들어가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다른 주둔지에 인원을 배치했다.
와, 네, 공선전차.
좋았어.
아이씨.
여기는 노바. 이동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불곰 3마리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아이씨, 점점 빡세지는데 난 유닛이 자꾸 줄기만 하잖아. 메딕이 없는 게 진짜 크다 이거.
여기는 노바. 명령대.
야, 병사는 점점 와씨, 뭐고 이거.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상황은
아 맞다, 거대는 면역이다. 아,
반드시 해내죠.
아씨.
부드러운 남자.
에반데, 이거?
뼈도 못 추린다는 게 무슨 말이지?
제발, 제발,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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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둔지를 하나 더 확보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와, 씨. 저거 구출하고 갖다 버리는 게 편할 것 같은데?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호루 새끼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째째째째째째째째. 마, 덤비라, 마.
큰 놈을 투하.
아, 좀 가까운 것 같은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야, 핵은 많아서 이거 밀긴 편하네.
싹 쓸어버릴 시간.
건물 밀긴 편하네.
잘 들립니다.
아, 야, 와, 구조대 대박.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나온나?
생존자들을 찾았어. 상태가 다들 양호해서 우리와 함께 싸울 수 있을 것 같아. 수호자의 설계도가 여기에도 있었어. 그쪽으로 보내줄게.
정말 흥미롭군요.
듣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명령대로.
와, 뭐야, 이거 왜 이래, 뭐야?
상황은?
뭐야, 이거? 데미지를 안 입냐? 뭐야, 이거? 아씨, 메딕 다 죽었어. 아이씨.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해병 넣고, 사신 넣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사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보십시오. 알겠습니다.
와, 씨. 사신 넣으러 가야 되는데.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점 빡세져요, 이거. 아, 나, 씨.
확인했습니다. 싹 쓸어버릴 시간.
핵은 많아서 상관이 없다만.
명령대로. 방금 뭐라고 하셨죠?
<laughs> 핵은 많네.
해병 달리자. 달려, 달려. 못 달리기 또 기어 나오네 또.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뾱뾱이 뾱뾱이 뿅 뿅 뿅 컥 뿅 컥.
반드시 해내죠.
야, 마린 달려, 마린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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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마린 예요 해병. 너, 그렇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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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 주둔지는 준비됐다. 이제 남은 건 하나야.
오, 뭐 엄청 귀여운데 또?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오케이.
잘 들립니다.
슬금슬금 기어가자. 누나 몰래 기어가자.
기지가
어이? 아, 맹다가! 이러면 안 된다. 내한테 이러면 안 된다. 야, 40만, 40만. 들어가, 들어가. 기진은 이미 미래가 없다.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됐다, 됐다.
공격받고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외곽을 모두 확보했어. 잠입 장비로 교체하고 들어간다.
예, 저글링은 조그만해. 오, 검이다. 표정 연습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 거지? 잠깐, 저건 낯이 익은데.
뿅, 뿅. 야, 낯이 익은데 하고 사람 3명 죽여버리네.
오,
허.
무기보관소야. 일종의 시험용 에너지검 같은데 유용하겠는걸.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물론이지. 실전 테스트 좀 한 다음에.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오케이.
가고 있습니다.
삭.
스캔 결과 앞쪽에 통신 제어소가 감지됩니다.
삭. 어?
내가 확인해보지.
맙소사. 방금 뭐였지?
삭.
여기 유령이 있다.
삭.
도망쳐.
겁나 잔인한 것 봐. 두 동강 나는데? 두 동강 나.
프로답게.
순찰을 준비해라. 경계 태세.
마세요!
반드시 해내죠.
삭. 삭.
젠장, 누가 이런 짓을!
내가요. 삭. 와, 겁나 잔인하게 썰리는데? 허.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민간인이다. 죽여.
듣고 있습니다.
삭. 그렇지.
위험한 습관이군. 멍하니 창밖을 보고 있다니. 위험은 내부에 있는 거야.
겁나 잔인해. 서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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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돌파하지?
알겠습니다.
아, 저거구나.
25에 50.
확인했습니다.
석.
이동 중.
야, 여러분이 이 게임 이래 잔인합니다. 서걱.
가고 있습니다.
섰. 서걱.
버텨! 이제는 내가 맡을 테니. 적이 은폐했다. 후퇴!
서걱.
프로답게.
허이!
이동 중.
허이! 지금 한 번 안 죽네? 헛! 아, 더럽게 잔인합니다, 여러분.
확인했습니다.
19세 이용계 깔아야 된다.
가고 있습니다.
어디부터 가야 돼, 이거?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자부터.
여기 유령이 있다. 사령부에 보고해!
죄송합니다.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 피지컬 게임이었나? 야, 이 새끼야.
이동 중.
포기하지 않는다.
반드시 해내죠.
헛!
맙소사. 방금 뭐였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한 명도 안 죽이고 간다고? 아, 내 성격이 안 맞아, 그런 건.
뭔가 발견한 것 같은데 원하던 거야.
난 어택이 되는 건 다 죽여야 돼.
당신 말이 맞았어, 라이글. 통신실이야. 어디 한번 들어볼까?
적이 우리 시설로 침투했다. 전 인원 즉시 시설에서 탈출하라. 시설을 폐기한다. 제가 보기엔 너무 극단적인 조치가 아닐지. 아니요, 물론입니다. 훨씬 더 큰일이라는 걸 압니다. 마지막 준비를 진행하겠습니다.
놈들은 여길 폭파할 셈이야. 답을 찾을 시간이 얼마 없어. 저자가 어디로 가는지 확인해줘.
너무 하면 연구소 자폭이야.
여기는 노바.
시간 타이머 같은 건 없죠? 그럼 다행이고.
이동 중.
앞쪽에 통신 단말기가 하나 더 있을지도 모릅니다.
와이씨.
스캔 결과는 확실치 않지만.
그 정도 단서면 충분해.
핫!
진짜 누가 이런 짓을!
아! 아!
프로답게.
오케이.
치료됐습니다.
<laughs> 피지컬로 게임하기.
반드시 해내죠.
잔입 액션인데 사실상 잔입 액션 아닌 게임.
확인했습니다.
핫! 핫!
알겠습니다.
피지컬로 게임 해버리기.
명령대로.
서걱.
이동 중.
서걱. 서걱.
가고 있습니다.
목격자만 없으면 암살.
에피선이 준비됐다.
헛!
모두 밖으로! 넌 겁쟁이야. 너도 알고 있겠지?
아! 못 터뜨렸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아, 아까워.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방출기가 가동. 자, 움직이자. 어서. 사이온이 방출기?
뭐야?
놈들이 어떻게 방출기를 입수했지?
멍청인가 얘들?
지금은 알아낼 시간이 없습니다. 방출기가 저그를 유인하기 시작했습니다.
했습니다.
불곰한테 맞으면 이속 느려져요. 충격탄 때문에.
잘 들립니다.
우리가 다 끝날 때까지 이 구역을 지켜라. 때가 되면 명령을 내리겠다.
날라, 어우야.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어야.
왕복선으로 어서!
반드시 해내지. 치료됐습니다.
피지컬로 게임 해버리기. 허이. 허이.
녀석들이 황급히 빠져나가고 있어.
허이.
그래도 놈들한테 정신이 붙어있긴 하군요.
허이. 길이 여기구나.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어우야, 뮤탈리스크. 아, 김오찌.
알겠습니다.
헤라클레스 하나 터트려서 보고 싶은데. 근데 길이 어디야?
부상이 치료됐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여기구나. 왔던 길 되돌아가네. 오.
확인했습니다.
경고. 시설 내에 통제되지 않은 저그 발견. 전원 비상대피소로 이동 바람.
엄청난 수의 저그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실수했다.
방출기의 효과가 대단한 것 같군요.
이동 중.
야, 적어도 두 동원 나왔는데요?
제길 벌써 사라졌어.
그냥 한번 걸리는 게 더 속 편한 것 같은데?
확인했습니다.
야, 64.
프로답게.
체력 회복 있으면 좋겠는데?
여기 감시군주가 있어. 피하는 게 좋겠어.
아이씨, 감시군주까지 있네. 저거까지 이제 연병해야 되나?
아까 말이 농담이 아니었군. 사방이 적이야, 라이글. 잘 들립니다.
아, 두둥거 나는 거 너무 아름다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아!
프로답게.
감시군주 위치를 찾아야 되는데.
잘 들립니다.
어? 어우씨. 아, 체력이 너무 낮아.
명령대로.
통신 단말기를 찾았습니다.
이거를 어디에 할까요?
지금 계신 곳에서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그래서 다들 여기 있었군.
헛?
이동 중.
어디로 가야 될까요?
가고 있습니다.
스턴 걸고, 잠깐만, 실수.
명령대로.
스턴 걸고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 아이가?
이동 중.
헛! 오케이. 하하.
외곽 방어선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시면 병력을 퇴각시키겠습니다.
퇴각시켜. 난 저 친구를 잡은 뒤에 혼자 탈출할 테니. 놈이 바로 코앞이야.
뭘 잡는다는 뜻이지?
C. 과학자? 어?
계획은 그대로 진행한다. 전인원 위치로 이동해 대기하라. 작전 개시. 누군가 죽어야 누군가 살 수 있어.
목표 행성 확인. 예상 사상자 계산 중.
라이글, 정보를 입수했어.
늦었어요.
네.
인류의 수호자가 민간인 행성에 저그 공격을 준비하고 있어.
왜 그런 짓을?
황제의 신임을 떨어뜨리려는 거야. 저그 공격이 많아지면 황제가 약해 보이겠지. 사상자가 엄청날 거야. 놈들을 막아야 돼. 당장!
계속 올라가죠, 사상자. 노바 비밀작전. 적시설을 탈출하여 자치령으로 복귀했다. 그렇다. 또 다른 공격이 시작되려 한다. 저게 타소니스야? 뭐죠 이거? 처음 보는 함선인데? 아니요, 저 히페리온 아니에요, 저건.
자, 거의 다 왔어.
사이오닉 방출기랑 비슷한 건가 이게?
방출기 배치 완료. 귀환을 요청한다.
알겠다. 본대로 귀환하라.
참 편한 설정이야. 사이오닉 방출기. 그리핀이구나.
상황은 어때, 라이글?
주요 인구 밀집 지역에서 소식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피해 규모와 사상자가 엄청납니다. 대피 노력이 모두 실패한 것 같습니다.
저그의 수는?
행성의 자치령 인원을 모두 포함한다 해도 우리 병력을 압도하는 수준입니다. 우리가 너무 늦었습니다, 노바.
진짜.
늦었다리 늦었다.
그런데 인류의 수호자 함대가 접근하고 있군요. 민간인들을 보호하겠다고 선언했나 봅니다.
이 사람들의 영웅이 되겠다는 속셈이군. 아니, 진짜 영웅은 우리야. 행성으로 간다.
노바가 타고 있는 기함은 그리핀일 겁니다. 그리폰 아니면 그리핀일 거야. 호너가 타고 있는 게 히페리온.
사이오닉 방출기가 저그 대다수를 이 지점으로 불러들였습니다. 놈들은 군락지를 짓고 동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인류의 수호자는 북쪽에 방어선을 치고 저그의 북상을 막고 있는 상황이고요. 민간인 생존자 대다수는 이 경기장에 피신했지만 지원군 없이는 버티지 못할 겁니다.
우리가 대피시킬 거야. 우리가 수호자보다 한 발 앞서 저그를 물리치면 생명도 구하고 놈들의 계획도 무산시킬 수 있어.
인류의 수호자라면서 인류 자작단이네.
맞는 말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아군 밴시와 골리앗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밴시는 은폐를 할 수 있으니 쓸모가 있겠어. 저그가 눈치채기도 전에 엄청난 타격을 줄 수 있을 거야.
서두르셔야 합니다. 행성 궤도에서 차원 이동 신호가 감지되는 걸 보니 조만간 저그 지원 병력이 더 도착할 겁니다.
이곳에 밴시를 준비해줘.
지금 내 적이요.
그 다음엔 여기 이 지점에 기지를 구축해줘야겠어.
사이오닉 방출기라고 이제 적을 유인하는 게 있습니다.
어려울 거 없죠.
그걸 행성에 떨궈. 행성을 떨궈서 적을 유인을 해. 그러니까 내가 사이오닉 방출기로 적을 유인해서 행성 초토화시키고 내가 다시 구해주는 거야. 자작극 하는 거죠. 호로 새끼들이람. 난 이게 수류탄이 제일 나은 것 같아. 단분자금. 이것보단 지옥불 산탄총이 낫겠지?
밥 먹고 왔어요. 나도 배고픈데?
밴시의 새 업그레이드를 개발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죠.
와, 사신이 은신이라. 골리앗. 대공 무기 사거리가 3만큼, 지상이 1만큼. 골리앗이 언덕을 오르락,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화염 기갑병에서 이전. 벤시, 은신? 영구 은폐 상태면 와, 벤시 장난 아닌데? 사거리 증가가 낮다고? 골리앗이? 낫다면 뭐 맞겠죠? 사신 거미질에 또 누가 쓰지? 됐다. 장비는 아까 봤고, 어? UNN.
휴양 행성으로 유명한 티라도 9의 외곽 지역에서 대규모 저그 병력이 목격되었다는 제보가 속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대피가 진행 중이지만 위험한 상황입니다. 인류의 수호자는 오늘 성명을 통해 보호를 원하는 민간인을 모두 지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자치령도 곧 입장을 밝히기로 했습니다.
뭐야, 안 넘어가네? 골리앗이 공대공 공대지. 벤시가 공대지만 되고. 아씨, 배고파. 오늘 뭐 먹지?
여긴 휴양행성이었습니다. 사람들 대부분이 관광객이었죠. 저그가 들이닥쳤을 때 어떻게 해볼 상황이 아니었을 겁니다. 이미 피해가 상당한 것 같군요.
다 연구은 배야. 와, 만화 없네?
듣고 있어요.
좀 굉장한
다시 말씀.
저그 군락지를 스캔합니다.
그건데.
저그의 수가 더 늘어나지 못하게 하려면 놈들의 부화장을 파괴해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볼게.
진입 중. 확실히 끝내죠.
부하자면 날린데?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난 뭐하는데?
노바, 포자 촉수가 당신 쪽으로 접근합니다.
어디? 포자촉수 어디?
놈이 뿌리를 내리기 전에 처치하십시오.
아, 저거네?
잘 들립니다.
하이?
부화장 하나를 파괴했습니다. 다시 힘이 나는군요.
위험데스.
그럼 다음 부화장으로 가볼까?
이거네.
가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있으면 좀 편하지 않을까 해서 제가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좋았어, 라이건. 확인했습니다.
다 날릴 수 있어요, 이거?
두 번째 부화장도 제거됐습니다.
다 날릴 수 있어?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뭐야?
잘 들립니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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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세상에나! 실패. 아이씨. 아, 나이씨. 저격이 건물에도 들어가던가요? 저격이 건물에도 들어가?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그 군락지를 스캔합니다. 저그의 수가 더 늘어나지 못하게 하려면 놈들의 부화장을 파괴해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볼게. 여기는 노바.
노바, 포자 촉수가 당신 쪽으로 접근합니다. 놈이 뿌리를 내리기 전에 처치하십시오.
이거?
상황은
부화장 하나를 파괴했습니다. 아주 힘이 나는군요.
그럼 다음 부화장으로 가볼까? 반드시 해내죠.
다 보실 수 있어요. 오케이.
프로답게. 이동 중.
어이?
잘 들립니다.
핵미사일이 있으면 좀 편하지 않을까 해서 제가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계속 주변을 훑어봐야 되네, 이렇게.
좋았어, 라이건.
두 번째 부화장도 제거됐습니다.
어이?
프로답게.
점막도 다 부셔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시간이 너무 걸리나?
속도가 아주 빠르시군요, 노바.
명령대로.
어차피 이거 있어가 점막 부셔놔도 상관이 없겠다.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큰 도움이네. 상황은 프로답게. 듣고
기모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1분. 되나, 이게?
이걸로 놈들도 타격을 좀 받을 거야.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저격이 없으니까 별로네. 아씨.
명령대로.
솜씨가 정말 대단하십니다.
안돼.
프로답게.
아이씨. 저격 갖고 오자.
산탄총 개쓰겠네. 누가 쓰노?
사이오닉 방출
아, 장비. 사거리 증감 필요가 없고 저격총으로 하자. 산탄소총. 오케이. 유닛 기술 다 바뀌었을 거 아니야.
밴시의 새 업그레이드를 개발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죠.
초전투 장어죄는 넘사벽이고, 사신 뭐 쓸 거 없고, 공선전차 돼 있네요 이거는. 오케이, 시작. 아씨 배고파. 뭐 먹지? 칼 써도 깬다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리얼로?
확인했습니다.
저그 군락지를 스캔합니다. 저그의 수가 더 늘어나지 못하게 하려면 놈들의 부화장을 파괴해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볼게.
노바, 포자 촉수가 당신 쪽으로 접근합니다.
건물은 데미지 안 들어가죠. 오케이.
놈이 뿌리를 내리기 전에 처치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수류탄 건물에 들어가? 건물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부화장 하나를 파괴했습니다. 아주 힘이 나는군요.
들어가네.
그럼 다음 부화장으로 가볼까?
오케이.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